젠민 누가 더 약한가요?
어, 들어와.
아, 젠타 언니가 약하지.
약한 대결.
젠밍 누가 더 약한가?
여기 그 팔씨름 그 할 만한 상 없나요?
둘이?
아니,
둘이?
둘이.
허공에다 하게 이겨.
뭐 할까? 스모 스모?
오.
어 둘이 앉아서 그거 이거 이거 허벅지 씨름.
어, 어, 어. 허벅지 씨름? 허벅지 씨름?
어, 아니면은 팔씨름용 시- 이제 책상을 한번 갖다 주시면
좋아, 좋아. 그러면,
네.
간단하게 한번.
의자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오!
어, 책상을 갖다 주시고 있어요.
와. 의자 의자.
그러니까요, 이미
오!
어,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빅매치.
감사합니다. 빅 매치. 아, 이거 스몰 매치야, 이거는.
빅매치. 따단.
네.
스몰 매치.
와우.
잠깐만. 너 내 코치야, 이제.
아유 큰일 났네.
언니, 믿어.
아, 야, 야, 안 들어도 돼.
자, 아, 아이, 뭐, 알지, 알지.
이거 이길 수 있어, 언니. 야, 아무, 알아, 알아, 알아.
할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뭘 말했는데?
아니, 그냥 힘들어.
빨리 와. 이겨줄게.
막내즈의 이름을 걸고 이겨야 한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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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따다다. 자, 자, 준비 빨리, 빨리.
자, 자, 어디에 어디에 거실 건가요?
게임. 자, 3, 2, 1, 스타트!
아니, 잠시만. 서로 서로 이렇게.
아이, 빨리.
아니, 아니.
오케이, 3, 2, 1, 스타트!
시작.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와우. 이거지, 이거지. This is my girl. This is my girl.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언니, 힘을 내.
초단이나?
초단 히나 한번 가볼까요?
히나가 이겨요.
아, 진짜 이거 힘 차이는 다를 수 있어서 언니가 기술이 있다고 해도 힘 차이 다를 수 있잖아요?
히나가 근육량이 저보다 훨씬 많습니다.
아니, 나영이가 힘이 세요.
맞아.
애가 키가, 키가 큰 만큼 힘이 세요.
아, 진짜로 나영이가 어, 왜 숨이 차지? 진짜로 나영이가 세요.
근데 저 사실 젠타 언니랑 아까 할 때도 진짜 좀 힘겨웠어, 사실. 어떻게 젠타 언니랑 하는데 힘들지?
난 지금 물 마시려고.
나도 녹차라떼 한 입 먹어야겠다.
좀 쉬세요, 마시고.
쉬세요.
응.
둘이 하세요.
아,
제가 언니가 아프지 않게 최대한 살, 이거 손 살살.
와, 빅매치. 약해도 돼.
나 진짜 약해.
베이스만 잘 치면 되지.
그냥 나 누구랑 싸워도 한 손에 잡혀서 질 것 같아.
싸우지 마.
아무랑 안 싸워, 그래서. 질 거 알아서. 어, 왜 자세 왜 저래, 너? Twerking해? 아, 진
자, 앉아봐도 되십니까, 이거? 자, 힘 빼시고. Ready,
지혜야 서력해줘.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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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Ready ready Let it go. Ready start start.
아!
다시? 알았어 오케이. 다시 다시. 자 그래요 빅매치는 다음 앨범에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안 돼, 이거 안 돼요.
혹시 저의 자존감을 위해서 나는 마젠타한테 질 것 같아 싶은 사람 없어요? 매니저님 나오세요!
거짓 불황!
저한테 질 것 같다고 지금. 네.
거짓 불황, 거짓 불황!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너무 거짓인 게 매니저님 아니
오케이!
누가 언니보다 세요?
악력이 악력이 몇이 나오시는데 지금
진짜 나 레그 프레스 25kg인데.
41이잖아요, 41 맞잖아.
너무 실걸? 너무 쉬었던 걸로 기억.
좋겠다.
아니 진짜로 너무 강해.
아, 그럼 자, 벼- 번외편으로 저랑 센 사람 한 명 할까요? 아니. 아니, 아니.
그럼 언니 아프니까 내가 할게. 막내즈끼리.
와봐, 와봐.
그래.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예요?
질 자신 있어서. 야, 이거 너무 뻔한 싸움이야.
자, 이제 다음 질문 히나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언니가 하자며. 일어나. 일어나 다음 질문 합시다. 아 맞다.
아니, 힘을 그렇게 사람이.
나 세게 안 했어.
아파, 아파.
무슨 천하장사 소시지도 아니고.
나영이 진짜 아파.
어, 해지.
와, 진짜 정말.
질문이나 뽑겠습니다.
어, 얘랑 팔씨름하면 안 될 것 같아.
우리 자꾸 누가 붙여.
야, 여기 이거 있네. 희나 대 초단 악력 누가 더 강한가요?
했네!
악력은 제가 더 강합니다.
악력은 언니가 좀 더 셉니다.